재화의 수입에 대한 부가세 과세 표준은 그 재화에 대한 관세의 과세 가격과 관세, 개별 소비세, 주세, 교육세, 농어촌 특별세, 교통에너지 환경세를 다 합한 금액이다라고 돼 있네요. 이제 수입을 하게 되면 이렇게 하는 거죠. 여기 이제 미국에서 우리나라로 이렇게 올 거야. 한국으로. 이게 보통 수입이죠. 그럼 이제 여기서 세관장이 수입 세금 계산서를 끊어줄 텐데 이거 뭘 근거로 끊어주느냐 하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보면 내가 미국에서 수입하는 물건이 백만 원짜리야. 이렇게요. 백만 원짜리를 수입을 해요. 이제 선적지 인도 기준으로 온다 칩시다. 이제 회계 처리부터 이제 같이 보면서 살펴볼게요. 지금 여기서 하려는 얘기는 이거야. 자, 이제 들어왔죠. 이것이, 이거 물건이 얼마짜리냐? 백만 원짜리인데요. 그게 바로 관세의 과세 가격이야. 관세 과세 가격이 얼마로? 물건가 이게 백만 원이야. 그럼 이제 관세 과세 가격 물건값이 백만 원인데 여기 들어올 때 관세를 매기게 돼요. 관세가 뭔지는 아시죠? 무역, 국내 산업 보호하기 위해서 외국에 들어온 물건에다 관세를 팍 때려서 우리나라 산업을 보호해 주는 거죠. 보통 뭐 세율은 여러 가지가 있으니까 일반적으로 한 팔 퍼센트 정도가 되고요. 어떤 건 더 세기도 하고 낮기도 해. 그래서 관세를 물어야 돼. 팔만 원. 그 다음에 여기다가 뭐 이 물건이 개별 소비세 과세 대상이라면 개별 소비세도 계산해서 내야 되고, 여기다가 뭐 농어촌 특별세, 주세, 이건 이제 물건마다 틀리겠죠. 뭐 모든 물건이 다 주세를 내는 거야. 등등등등등. 이렇게 다 했더니, 이렇게 다 계산했더니 금액이 어, 백이십만 원쯤 나왔다 칩시다. 그럼 이제 세관장이 여기서 그래? 전체 과세 표준이 이렇게 됐으니까 여기다가 십 퍼센트의 부가세를 내라. 십이만 원. 그래서 백이십만 원짜리 세금 계산서를 끊어준다는 얘기예요. 그럼 내가 수입 세금 계산서를 받는 거야. 이해되셨죠? 그래서 이게 재화의 수입에 대한 과세 표준인 거예요. 관세, 과세가격, 즉 물건값에다가 관세 더하고 개별 서비스 더하고 주세, 교육세, 농특세 다, 다 더해가지고 거기다가 때리게 되더라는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봐둬야 될 게, 어, 우리가 이제 수입, 이제 매입 매출 전표 유형의 수입을 선택하면 분개가 굉장히 썰렁한데 왜 썰렁한지를 이해를 하시면 되겠네요. 자, 예를 들어서 이렇게 볼게요. 내가 지금 요 상황에서 물건을 수입해 온다 칩시다. 어, 미국에서 물건 수입해 오고 뭐 돈은 뭐 당장 다 줬거나 뭐 나중에 받는다 치고, 그럼 이제 선적진도 기준이라고 보고요. 이때부터 이제 내 물건이면 난 이렇게 할 거야. 어, 뭐 현금으로 돈을 줬으면 현금이 나갈 거고, 안 그랬으면 나중에 외상 매입금 이렇게 하겠죠. 외상 매입금 백만 원짜리. 그리고 이게 좀 들어온 게 아니죠. 여기서 들어오는데 한 달 걸려. 이런 걸 보고 이제 미착품이라고 합니다. 미착 상품, 미착품.
현재 운송 중인 상품. 이렇게 회계 처리할 거 아니에요. 이거 메인 매출에 다 하겠어? 일반 전표에 다 하겠어? 여기가 만약에 이날이 이월 일일이면. 그래서 이제 배가 쭉 계속 오고 있죠. 근데 한 달 걸려서 삼월 일일이 됐어. 삼월 일일에 이 물건을 하역을 해요. 예? 그럼 이제 회계 처리는 미착품을 이제 도착을 했으니까 미착품을 이렇게 바로 빼고 본 계정인 상품으로 바로 돌릴 수도 있고, 뭐는 공장에 본사에 도착할 때까지 뭐 계속 미착품으로 있다가 한꺼번에 돌릴 수도 있고, 그냥 바로 돌렸다 칩시다. 자, 도착했어요. 그럼 미착품이 상품으로 바뀌고, 자, 이제 도착하는데 뭘 내라고? 관세 내래지, 관세. 예? 통관 절차 거치면서 관세를 내. 현금. 관세 뭐 팔천 원, 팔만 원 냈다 칩시다. 그럼 이걸 뭐라고 하겠어? 자산의 원가에 대야 되잖아. 이미 다 배우신 거지. 상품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관세만 내니 뭐 개별 소비세, 주세, 농특세 뭐 다 내면 다 이게 상품에 이렇게 붙어 있는 거야, 이렇게. 그죠? 그 지금 일반 전표 하게 되는 거야. 그래가지고 세관장이 너 관세에다가 관세 과세 가격에 관세 붙이고 여기 붙인 모든 금액에다가 부가세 내려야. 백이십만 원이네. 그러면 여기서 부가세를 낸다. 현금 얼마 되겠어요? 십이만 원 내는 거야. 그래서 부가세 대급금이라고 회계 처리가 썰렁하게 나오는 거죠. 지금 요거 설명드리려는 거야. 왜 수입을 누르면 내가 분명히 위에다가는 이렇게 입력할 거 아니야. 수입하고 과세표준 공급가액 백이십에 세액 십이만 원 누르고 밑에 분개를 가보면 분개가 이렇게밖에 안 일어나지. 응? 이렇게. 그럼 이건 어디 가냐? 이건 어디 가기는 다 이렇게 하고 있다니까, 회계 처리를. 이해되시죠? 이렇게 할 거 아니야. 물건값 백에다가 어? 관세 붙이고 뭐 농특세, 주세 뭐 이거 다 붙였더니 지금 이렇게 된 거 아니야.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다 일반 전표에서 회계 처리가 일어나니까 메인 매출에서 수입 세금 계산을 받으면 그냥 부가세 대급금만 썰렁하게 나오더라. 그리고 간혹 문제에서 이걸 고려하지 마라 이런 말이 가끔 나오죠. 미착품을 이렇게 빼고 본 계정으로 돌리는 회계처리 이런 걸 생략해라. 그래서 이제 이런 거죠. 미착품을 도착한 시점에 바로 본 계정으로 돌릴 수도 있고 여기를 계속 다 미착품에다 붙이는 거야. 그다음 또 뭐가 들겠어요? 저기 여기 여기 항구에서 공장까지 오는 뭐 본사까지 오는 운반비도 들 거 아니야. 그럼 그 돈 나가고 그것도 다 어? 상품 또는 미착품을 다 돌려놨다가 한꺼번에 공장에 오면 상품을 이렇게 돌릴 수도 있고 여기 도착하자마자 그냥 미착품 빼고 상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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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해도 되고. 이해되시죠? 그거만 이해하시면 되겠어요. 그 다음에 세율. 세율은 부가세의 세율은 십 퍼센트죠. 우리나라 부가세의 세율 구조는 단일 비례세율입니다. 세율이 뭐 영 퍼센트도 있고 십 퍼센트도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돼요. 그냥 일정한 특별한 거 빼고는 다 십 퍼센트인데 일정한 재화 용역의 공급에 대해서만 영 퍼센트를 적용해 준 것뿐이다. 그래서 세율은 단일 세율이에요. 자, 여기까지 하고 마치도록 할게요.